아니, 이게 무슨 음악입니까? 우리 국민들에게는 좀 낯설지만 수피라고 하는 이슬람교의 신비주의자 명상가에서 수피 댄스 음악입니다. 일종의 댄스도 춤도 명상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수피와 선, 그 다음에 하시디즘이라고 하는 기독교 신비주의, 이 명상가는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슬람교의 수피 신비주의는 예화를 가지고 일화를 가지고 사람들을 제도합니다. 선에서는 선 문답을 가지고 날카로운 아주 촌철살인하는 문답으로서 사람들의 본성을 드러냅니다. 이솝 우화나 우리들이 격언이나 교훈이나 이런 것들이 담겨있는 수피 스승들은 항상 이 우화나 일화를 가지고 우리들을 깨우쳐줍니다. 오늘 격언에 담긴 건강 철학 시간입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격언들이 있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당장 여기 서 있는 이 김홍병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격언들이지만 오늘 한번 우리들이 우리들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키는 좋은 말 한마디가 일생이 달라진다는 거. 물론 지압법도 소용이 되죠. 그런데 지난번 지난번 시간인가 새끼발가락 바깥에 쪽에 있는 새끼발가락이 이게 오른쪽 이게 새끼발가락으로 합시다. 이게 우측입니다. 그래, 우측의 새끼발가락의 제일 바깥에 있는 부분을 족태양 방광경이 눈에서부터 허리로 해서 등줄기를 타고 새끼발가락 바깥쪽으로 흘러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태양 방광경이라고 해서 일종의 태양이라고도 해서 물하고 관계있고 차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으로 눌러줘야 되는데 어느 분이 인터넷에 띄우기를 선생님 누르긴 눌렀는데 말이죠. 눈이 지금 좀 따갑고 눈은 대체적으로 더워서 아플까요? 차서 아플까요? 대체적으로 눈은 팔십 퍼센트 이상은 대체적으로 더워서 아픕니다. 열이 있어서 눈병이 오죠. 조금 아까도 우리 여기 촬영하고 있는 현장에 계시는 모 국장님께서 아, 웬 이상하게 왼쪽 눈에 여기 눈물이 자꾸 나와요. 아, 좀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내가 끝나거든 오른쪽 끄트머리에 있는 이 지음열이라고 하는 데를 제가 치료를 해드리려고 지금 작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방향으로 치료를 해야지 이 방향으로 눌러줘야 이게 찬물이 더 동해가지고 이게 되죠. 만약에 이걸 거꾸로 눌렀다. 그러면 냉기를 막아주니까 몸이 더 더워지겠습니까? 차지겠습니까? 더워집니다. 인터넷에 올랐습니다. 어느 주부님께서. 저는요, 모시에 살고 있는데 선생님 강좌를 지방에서도 언제 왔을 때도 들었습니다. 근데 지압을 하고 나서 눈이 더 부어올랐습니다. 뭐가 이렇게 뻘겋게 생겼습니다. 방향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침이나 지압도 혹시 잘못하면 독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격언은 세금이 붙습니까? 그 안에 큰 독이 있습니까? 실천하기는 힘들어도 격언을 계속해서 외우고 매일 병풍에다가 써서 써놓고, 요번에 그 모 방송국에서 굿모닝 미스터 퇴계, 퇴계 선생님이 태어나신 지 오백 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만 퇴계 선생님이 잘 알아주진 않지 외국의 학자들이 퇴계 선생님을 재조명하고 그분이 얘기한 사단칠정론. 아, 오늘 저 대포집에 가서 곱창을 먹는데 제가 하도 목을 많이 쓰니까 이게 뭐 곱창 아닙니까? 곱창을 좀 먹으러 갔는데 아, 어떤 분이 한문 좀 쓰지 말라고 좀 쉽게 하라고 말해요. 이게 습관이 돼서 죄송합니다. 사단칠정론 얘기할 적에 퇴계 선생님께서 우리들이 갖고 있는 이게 또, 또 한문이 또 나오네 이거예요. 희로애락 애오욕의 일곱 가지 정은 우리들의 사적인 감정에 기뻐하는 것이 남이 잘 되는 걸 기뻐합니까? 내 자식 잘 되고 내 남편 잘 되고 자기가 승진하고 나한테 뭐가 들어와야 기분이 좋고 내 것 뺏어가면 화내고 희노, 애락, 애오욕 이런 모든 쾌락적인 것들이 그리고 그 슬퍼하는 것들이 다 사적인 정이다. 이것이 우리들의 병이다. 공적으로 좀 돌아가. 그래서 인의예지, 어질 인자, 오를 의자, 그 다음에 사양지심은 뭐 예지다녀라, 그 다음에 시비지심은 지지다녀라, 측은지심은 측은하게 생각하는 마음은 그 자체가 약이다. 퇴계 선생님께서 아주 강조했습니다. 측은한 마음 자체가 약이라니까요. 여러분, 의사 무조건 믿지 말고 약에 대해서 무조건 믿지 말고 먼저 자기 자신을 불쌍하게 생각하는 건 자기 연민에 빠져서 일종의 에고이즘입니다. 에고이즘. <laughs> 대학교 학생들이 얘기하는 나만 생각하는 나만이즘. 네? 이런 거에 이건, 이건, 이건 가짜입니다. 이건 콩글리시입니다. 나만 생각하는 나만이즘, 에고이즘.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고 내가 서름 받은 거 생각하는 순간 눈물이 쩔쩔쩔.
내가 말이야, 그 시어머니한테 내가 핍박받은 생각만 하면 지금 이가 갈려, 이가 갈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고 그러지 마시고, 어떤 사람을 보고 천한 마음을 냈다, 불쌍한 마음을 냈다, 그럼 그 연파가 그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는 겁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는데 미국의 정신과 학회에서 변비 환자 보고 봉사활동을 시켜주니까 변비도 나가더라. 왜? 대변도 아까워서 안 내는지 모르니까 한번 가서 주는 사업을 해보니까 변비도 좋아지더라. 최근에 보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모 대학교를 입학하려고 미국에 가려고 그랬는데 의대생입니다. 근데 떨어졌어요. 거의 일 등으로 들어가는데. 왜 그랬습니까? 나 일 등으로 들어가는데, 나 오엑스 문제, 그 다음에 주관식까지 내 다 맞췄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근데 면접에서 당신은 봉사활동을 해봤나요? 헌혈을 해봤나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봉사활동하고 오십시오. 봉사활동에 의지가 있는 사람, 남을 보고 측은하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자체가 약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측은하게 생각하는 마음, 그래서 차마 남의 고통을 그냥 보고 지나갈 수 없는 마음, 그걸 갖다가 비심이라고 합니다. 비심. 그래서 뭐 불교에서는 자비, 기독교에서는 사랑, 같은 말이에요. 공자님께서 주장한 어질 인자, 이태기 선생님이 얘기한 다 말만 좀 다르게 했죠. 자라고 하는 것은 남을 재미있게 해주는 마음, 그 우울한 사람을 웃기는 마음. 수피 신비주의자가 어느 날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이 시장 안에서 요새로 말하면 개그맨, 코미디언 같이 막 각설이 타령하면서 웃기는 그 아주 옛날에는 그걸 천직으로 봤죠. 또 사당패 뭐 이러면서요. 근데 지나가면서 여기에 천당 갈 사람이 딱 몇 사람 있다. 제자가 저기 있군요. 야, 너희들은 나를 믿고 의지해가지고, 예? 네 마음만 커졌다. 에고만 커졌다. 나만이 하늘나라 갈 수 있다. 내가 아니면 하늘나라 너희들은 못 가. 내가 아니면 극락세계 못 가. 내가 바로 신의 대, 대명사야. 내가 바로 부처의 대명사야. 그러면서 소위 동일시현상에 의해서 거만해 있어. 너는 지금 초보자에 불과해. 그런데 자기를 비하하면서 낮추면서 저렇게 바보짓을 해가면서 웃기는 저 사람들, 저 사람들이 천당 갈 사람이야. 그러면서 남을 재미있게 해주는 그런 공덕도 좋습니다. 많은 남의 고통을 어떻게 지나칠 수 없는 마음, 그래, 충청북도 모 지방에서는 지금 시월 달쯤 되면 말이죠. 허준 선생님의 사당을 짓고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유락, 뭐 유락시설도 한다고 그래요. 물론 아마 이게 군 단위로 아마, 어? 많은 손님들을 이렇게 끌어들이려는 방편도 되겠습니다만은 허준 선생님이 내의원 시험을 보러 가시다가 전염병이 돌았을 때 차마 차마 내가 가면은 막 국가고시로 합격하면 나도 한의사 면허증 딸 수 있고, 저기 합격하면 나도 암행어사가 될 수 있고, 거기서 합격하면 내가 어의가 보장될 수 있는 실력을 갖고 있지만 차마 옆에 불쌍한 사람이 있어서 아픈 사람이 있으니 이것을 내가 어떻게 지나치겠느냐. 그 아주 불쌍한 생각이 발동이 돼가지고 내의원 시험을 포기했다는 것을 우리가 드라마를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허준 드라마의 원작자 이은성 씨는 이미 타계하셨습니다. 그분이 만들어낸 허준 신화, 이런 사람들이 우리 한의학계뿐이 아니라 의학계뿐이 아니라 정치, 종교, 문화, 예술 곳곳에서 그러한 마음으로 움직이는 그런 것을 신화적인 인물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저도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고 이런 말 얘기하지만요, 언젠가 환자분들이 오시는데 한 시 반까지 진맥하니까요 자꾸 시계 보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허리가 끊어지게 아프더라고. 저도. 아우, 이게 어떻게 아침이라도 한 방 좀 놓고 인중이라도 한 방 놓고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요. 열 시간, 스무 시간씩 저 비행기 타고 미국에서 날라온 분도 계시고 말이죠. 화성에서도 오신 분이 계시고. 그런데 차마 그 시간은 저도 폼 잡느라고 그렇지 속으로는 아우, 몇 분이야 지금. 그러니까 사백 분이래요. 우와, 이쯤 되면요 의사도 자비심 가지기 힘듭니다, 여러분. 힘듭니다. 막상 해보세요. 자기 자식도 삼 년 병에 효자 없다. 그러죠? 삼 년 알아보세요. 효자라도 어느 날 지칩니다. 끈질긴 자비심을 가지고 마음을 갖다가 매번 불쌍한 생각으로